안녕하십니까. 어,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어, 어제 동지라서 이제 오늘 많이 안 오실 줄 알았거든요. 그, 다 힘드셔서 오늘 쉬실 줄 알았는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그 동국대 그 공과대학, 그 동국대 여러 이제 그 과들이 있습니다. 공부하는 대학생 중에 어, 공과대학 학생들이 가장 우수합니다. 그 공과대학의 그 불교 동아리에 제가 그 지도 법사로 있어요. 그 불교 동아리 이름이 이제 공양미 삼백석입니다. 그 거의 지금 그 말 이름처럼 삼백 분의 학생들이 모여서 그렇게 불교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어, 올 한 해를 돌아보면 우선 일월부터 이제 부처님 오신 날까지 그 오월까지 이제 뭐 대등 만든다, 이 새 대등 만들고 또 저 뒤에 연꽃등 만들고 이런 등 작업, 또 약사전 통로, 어, 거기에도 이제 등을 달아서 그 약사전 통로 등 작업, 또 거리 등 작업, 뭐 이런 걸로 엄청 바빴어요. 어, 아주 힘들었죠, 이제. 그 또 거기다가 법련사 오십 주년 행사, 또 정초기도, 또 이제 그 방장 스님과 이제 여러 큰 스님들 모시고 이 그렇게 봉행했던 그런 초하루 법회들이 기억이 납니다. 부처님 오신 날 지나고는 또 일주일 있다가 바로 이제 하안거 입재잖아요. 그럼 이제 그 하안거 입재 기도, 하안거 기도, 백 일 동안 하안거 기도하고 또 백중 사십구 제 특별 기도하면서 또 올해는 유난히 더웠습니다. 아주 더운 그런 여름이었어요. 또 이 더위가 추석 때까지 이어졌던 걸로 기억합니다. 음, 그때까지 이 더위가 식질 않더라고요. 또 가을에는 이 광화문에서 이제 국제선명상 대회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아, 그리고 그 제등행렬을 빼놨네요. 그 제등행렬 때 그 저기 우리 동아리 학생들 아주 고생 많았습니다. 정말 힘들었거든요. 그 뭐 전우회 뭐 이런 <laughs> 어, 말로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 제등행렬 그때 다들 너무 고생했었습니다.
어, 그 국제선명상대회는 이제 가을에 구월에 있었는데 우리 광우스님도 이제 거기에 비텐스 그 <laughs> 일원으로 그렇게 공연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음, 그렇게 가을이 가고 이제 어제는 이제 그 동지, 그 동지 팥죽 쓰느라고 아주 힘들었어요. 그 이제 제가 이 절에서 가장 떨리는 순간이 법문할 때랑 어, 우리 공양주 보살님 힘들어할 때, 예, 그, 어, 이 김장 때부터 아주 힘드셨거든요. 그 막, 어, 불안불안하더라고요. <laughs> 그 아주 고생하셨습니다, 우리 공양주 보살님. 그리고 네. <laughs> 네. 그리고 이제 그 좀 우스갯소리인데 그 팥죽을 쓰면서 이제 느낀 건데 그 앙금이 남는다고 하잖아요. 아, 이게 참 무서운 말이더라고요. 팥물이 빨아도 안 지어요. 앙금이 남는다. 참 무서운 말 같더라고요, 그거. 그리고 또 뭐가 무서운 말이었냐면 팥이 덜 들어가서 조금 이제 팥죽이 좀 묽을까봐 이제 제가 저도 이제 공양주 보살님께 의견을 내기도 합니다. 이제 그 저 팥을 좀 더 넣자. 응? 팥을 우리가 아주 곱게 세 번을 갈았어요. 나중에 막 양파망에 짜기도 하고 해가지고 정말 맛있게 만들려고. 그래서 이제 그 팥을 좀 더 넣자 했더니 공양주 보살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놔두면 돼져요. 아, 이게, 아, 이게 느낌이 놔두면 돼집니다. 싸늘하더라고요. 그 이게 나한테 하는 얘기 같기도 하고 놔두면 돼진다. 그 참 말이 그랬습니다. 그 팥죽 쓸 때 인상 깊었던 <laughs> 네, 그랬습니다. 또 이제 이 동지 전에 첫눈이 왔는데요. 그 이제 십일월 말에 그 우리 성지순례 가기 바로 전날 왔어요. 아, 그 첫눈이 무거운 눈이라 뭐 습한 눈이라고 하더라고요. 약사눈이 다 무너진 겁니다. 그 우리 절 앞에 그 연등 매달아놓은 것도 다 기둥이 다 무너지고, 어, 자고 일어났는데 제가 이 새벽예불 올라올 때 거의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올라왔거든요. 이걸 어떻게 정리하나.
그랬는데 그걸 이제 제가 늘 어려울 때 부탁드리는 분들이 이제 거사림의 거사님들이세요. 그리고 이제 여러 이제 감사드릴 분들이 많지만 그 거사님들 때문에 덕분에 그걸 잘 정리했어요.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. 이 공양간에 이제 제가 공양간에 많이 있으니까요. 네. 공양간에 있으면 들리는 말씀들이 있어요. 이 법련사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안정돼 있다, 어, 많이 평안하다, 평온하다, 편안하다, 뭐 이렇게 마음이 좋다. 그게 어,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. 공양간 봉사자분들, 그리고 저 우리 저 대각신 보살님 옆에 앞에, 앞에 계신데 금강경 독송회 분들, 연화회, 선우회, 그리고 불교대학 그 학우님들, 또 저 우리 불교대학 학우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<laughs> 네, 네. <laughs> 그 우리 저 동국대 불교 동아리 학우님들도 마찬가지고, 네, 그 성지순례 봉사자분들, 어? 그리고 그리고 아까 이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거사림의 거사님들 분들, 그리고 여기 법련사 스님들하고 이 종무소 다 대중분들, 다 이분들 덕분에 그런 칭찬을 듣는 것 같습니다. 어, 뭐 제가 오늘 꽃다발도 받았고 <laughs> 시상식 비슷하게 다시 한번 어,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네, 네. 어, 오늘은 그 앞에 법요집이 있잖아요. 그 법요집을 보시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칠정례에 대해서 칠정례 그, 그 예불문을 보시면 어, 더 이렇게 말씀 듣기가 쉬울 것 같아요. 그 칠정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조성예불은 지심귀명례로 시작해요. 근데 사시 때는, 사시예불에는 지심정례 공양으로 시작합니다. 어, 이 이유는 어, 부처님, 사시예불은 사시맞이 공양이라고 하는데, 사시맞이 예불. 그 부처님은 이제 하루에 그 탁발에서 이 사시, 점심 때 한 끼를 드신 거예요. 그러니까 사시예불은 그 맞이를 올리는 특별한 그런 예불이죠. 어, 가장 하루 중에 중요한 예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심 정례 공양으로 시작을 하고, 조성예불 때는 지심 귀명례로 시작을 합니다. 어, 지심 귀명례는 지극한 마음으로 자기의 생명을 던져서 귀의한다는 예절이라는 뜻입니다. 사시예불 때, 사시예불 때 하는 지심 정례 공양은 이제 지극한 마음으로 머리, 머리를 숙이면서 공양을 올린다는 뜻이에요. 이 정례라는 말이 가장 공경하는 뜻으로 이마가 땅에 닿도록 어, 몸을 구부려서 이렇게 절하는 모습을 정례라고 합니다.
칠정례 중 이제 첫 구절은 삼계도사, 사생자부, 시아본사, 석가모니불 이렇게 나옵니다. 어, 삼계는 욕계, 색계, 무색계 삼계를 말합니다. 이 불교에서 말하는 세계관인데요. 이게 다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. 욕계는 욕망이 존재하는 세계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사는 세계가 욕계죠. 색계는 욕망의 세계를 벗어난 깨끗한 물질의 세계. 물질만 있답니다. 깨끗한 물질만 있는 세계. 그러니까 여기는 선정을 통해서 이 색계를 갈 수 있대요. 그리고 어, 여전히 물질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긴 한데 어, 아, 열, 이 무, 물질이 아닌 세계로 욕망과 형상이 없는 순전히 이 정신만 이루어진 세계가 무색계입니다. 이렇게 욕계, 색계, 무색계 이렇게가 삼계입니다. 그리고는 이제 이 도사라는 말이 나오는데 어, 이 도사라는 말이 무슨 저 건진도사, 뭐 지리산 도사, 뭐 드래곤볼의 무천도사, 뭐 이런 도사가 아니라 그 해탈의 세계로 이끄시는 분, 우리의 아주 그 큰 스승을 말씀하는 겁니다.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 그런 뜻입니다. 해탈의 길로 이끄시는 분, 이끌 도자거든요. 그런 도사, 그런 뜻입니다. 그 이상한 도사, 전보구 그런 도사 아닙니다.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이제 사생자부예요. 사생은 어, 모든 존재가 이 나올 수 있는 네 가지 형태, 태란습화를 얘기합니다. 그리고 자부는 자애로운 어버이, 음? 부처님을 뜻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시아본사예요. 시아본사란 뜻은 그런 분이 바로 나의 근본이 되는 스승이다. 어? 그런 말씀입니다. 두 번째 구절은 시방삼세 제망차례 상주일체 불타야중입니다. 시방은 이제 열십자의 방향할 때 그 방자예요. 그러니까 열 군데 방향이니까 동서남북에다가 북서, 남서, 북동, 남동, 또 거기다가 그럼 여덟 개, 여덟 군데잖아요. 이 상하 이렇게 하면 열 가지 방향이에요. 그러니까 빠지지 않는 모든 방향을 말하는 겁니다. 여기다가 시방 삼 세, 삼 세는 과거, 현재, 미래니까 온 세계를 뜻하는 겁니다. 이 말이. 제망차례는 어, 이 제망이라는 게 이제 그물이라는 건데 제석천에 있는 그물입니다. 아주 촘촘한.
찰해는 이제 찰이 이제 절 사찰할 때 그 찰자인데 땅을 의미하나 봐요. 그리고 해는 바다. 그러니까 이 이제 온 세계라는 뜻하, 뜻하는 말입니다. 온 세계를 뜻하는 말이에요. 상주일체는 항상 계신 모든 이라는 말이고, 그 다음에 나오는 불타야중은 이제 부처님들께, 부처님은 이제 이, 이 현실 세계에 오셨던 분은 석가모니 부처님 한 분이지만 여러 깨달으신 부처님들이 계세요. 그러니까 그 부처님들을 뜻하는 겁니다. 그 부처님들을 모두 이제 그 찬탄하는 그런 글입니다. 그 다음 구절에는 음, 불타야중 자리에 달마야중이 들어갑니다. 달마는 이제 법, 법이라는 뜻이에요. 달마도사, 달마대사, 어, 그 뜻도 있지만 달마는 이제 다르마, 달마, 법이라는 뜻이 있어요. 법은 이제 존재 뭐 이런 뜻도 있고, 부처님의 법, 이 달마야중 하면은 이제 여러 많은 법들이라는 뜻입니다. 복수 개념이에요. 어, 그 다음 구절은 보살님들 명호가 나옵니다. 이 지, 제 뒤에 어, 그 과거, 현재, 미래 부처님 그 사이사이에 지장보살님, 보현보살님, 문수보살님, 관세음보살님 이렇게 이런 보살님들 어, 명호가 나옵니다. 지혜를, 지혜의 문수, 어, 보살행의 보현, 대자대비, 아주 대자대비한 관세음, 관세음보살님, 그리고 대원본존 지장보살님이 나와요. 이 아주 큰 원을 세운 지장보살님, 그 모든 중생이 다 그 구제되기 전에는 어, 내가 부처의 지위에 오르지 않겠다 하는 그, 그 자체가 이제 보살의 마음이거든요. 음, 그 지장보살님 그렇게가 나오는 어, 구절입니다. 어, 그 다음번 구절은 영산회상에서 부처님께 부촉을 받으신 십 대 제자님, 십육 성중님, 오백 성중님, 독수성중님, 그리고 천이백 모든 큰 아라한님과 자비하신 모든 성현님들께 지극한 마음으로 정례한다는 구절이 나옵니다. 이 부촉이라는 뜻은 어, 어떤 수행 과정에서 이탈하지 않게 바르게 정진해서 어, 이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부처님께서 도와주시는 거예요. 정신적으로나 뭐 그 정신적으로는 이제 경문, 다라니 뭐 이런 것들, 또 강론, 설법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. 어, 십 대 제자는 어, 그 인도식 이름으로 어, 지혜제일의 사리붓다, 사리불. 이제 사리불 하는 건 이제 한문 번역으로 사리불하고 인도 말로 사리붓다. 신통제일, 그렇게 심술 부리는 심통제일이 아닙니다. 신, 신통, 신통제일. 마하목갈라나.
목건련, 목련존자를 말씀드리는 거고, 어, 두타제일. 이 두타라는 말이, 두타라는 말이 뭐냐면 두산타워 이런 거 아니고요. 그 두타라는 말이 뭐냐면 그, 그 수행자가 수행을 위해서 의식주에 집착하지 않는 그런 그 수행들을 말해요. 그런 마음가짐, 행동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. 그 두타제일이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마하가섭, 음? 마하까사파, 그리고 천안제일 아니룻다, 아나율, 해공제일 수부티. 이 해공제일은 이제 공, 공성, 공에 대해서 이제 그 이해를 잘 했다는 그런 제자라는 겁니다. 이제 잘 아시는 수보리, 어, 어디에 많이 나옵니까? 금강경에 많이 나옵니다. 금강경이 그러니까 그 부처님과 수보리의 대화예요. 수보리가 여쭈어 보면 부처님이 답을 해주시는, 음? 그런 내용이 금강경입니다. 그 공에 대한 내용이 이제 금강경에 나오는 그 내용이니까요. 그리고 설법제일, 푸르나 마이트라야니 푸트라, 아, 어렵네요. 부르나 존자를 얘기합니다. 논의제일, 마카트 아야나, 마카트 야야나, 마하가전년, 가전년 존자를 얘기하고요. 가전년이 이제 이 토론, 논의를 잘했다 해서 지계제일, 어, 우팔리, 우발리라고 하죠. 우리는 지계제일. 그 행자 때 늘 이 우발리 존자의 그 계율을 외웁니다. 밀행제일, 라훌라, 예, 부처님 아들이죠. 예, 나후라, 라훌라. 다문제일, 아난다, 부처님의 시자, 시자하셨던, 부처님의 법문을 가장 많이 들었던 그 아난존자, 아난다. 이렇게 열 분이 계십니다. 십 대 제자라 하면. 그리고 십육 나한님, 나한이라는 건 이제 아라한을 얘기해요. 그리고 오백 나한님, 또 스승의 가르침 없이 홀로 깨달음을 얻으신 성인을 이제 독수성이라 합니다. 독성각, 독수성 이렇게 합니다. 또 부처님을 늘 따라다니면서 이제 법문을 듣고 어, 옆에서 이제 같이 다니셨, 다니셨던 천이백오십 인의 아라한들에게 부촉하셨다는 구절입니다. 그 다음은 서건동진, 그바해동, 역대전등 제대조사, 천하종사 일체미진수, 제대선지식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.
서거는 인도, 동지는 중국입니다. 이제 그바라는 건 우리까지 오기, 어? 그바해동, 아해동을 붙여도 되고 그바로 이렇게 띄어도 되고, 그 우리나라까지 오기까지 이런 얘기예요. 우리나라에 오기까지 이른다, 뭐 이런 얘기인데, 그러니까 인도, 중국을 통해 우리나라에까지 이른다 이런 뜻입니다. 그렇게 역대법을 이어오신 모든 조사님과 천하종사님과 한량없는 선지식님들께 지극한 마음으로 어, 예를, 예를 올린다는 뜻입니다. 마지막 구절은 어, 시방삼세 제망차례 상주일체 승가야중, 그 아까 두 번째, 세 번째에 나왔던 구절하고 같죠. 어, 승가에도 어, 그렇게 정례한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불법승 삼보에 어, 귀의한다는 뜻이 이 칠정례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유언, 무진, 삼보, 대자대비, 수하정례, 명훈가피력, 원공법계 제중생, 자타일시 성불도는 원하옵건대 다 함없는 삼보님께서는 대자대비로서 우리들의 정례를 받아주셔서 모두 함께 삼보님의 가피력을 입어 법계의 중생들이 한때에 성불하기를 비옵나이다, 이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나만 성불하겠다, 나만 깨닫겠다 하는 게 아니라 마지막에는 우리 다 같이 한날 한시 한때에 다 같이 성불합시다 하는 그런 회향계의 어, 그런 의미인 거죠. 모든 기도나 모든 수행은 다 이런 회향을 필요로 합니다. 나만 잘 되겠다고 하는 어, 그런 기도는 소용이 없어요. 지금까지 설명드린 칠정례와 같은 이런 예참이라고 하는데, 이런, 이런 예를 올리는 의식들은 어, 이 절, 불교에서 매일 이루어지는 의식입니다. 가장 중요하고 또 기본입니다. 어, 이런 것들 이제 불, 이런 내용들을 불교대학, 우리 법련사는 불교대학이 있잖아요. 이런 교리를 여기서 배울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제가 굳이 법문 시간에 이런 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 시간이 되지 않아서 못 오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, 또 뭐 여건상 그 이제 불교대학 이렇게 등록을 할 수 없는 분들도 있을 테니 제가 이제 음 이런 걸 법문 시간에 소개해도 되겠다 어 하는 생각에 말씀드리는 거고요. 또 뭐 운동도 그렇고 매일 하는 기도도 그렇고 또 이런 불교 공부도 그렇고 시간이 나지 않아서 못하는 뭐 비율보단 마음이 나지 않아서 못하는 비율이 더 많을 겁니다. 어, 그래서 어 제가 그 이 제 목표가 이 마음을 나게 하는 게 목표거든요. 어, 제가 언젠가 이 자리에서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. 제가 이제 가장 힘든 부분이 발심이다. 뭐 하긴 내 발심도 어려운데 이 여러분에게 그 마음을, 좋은 마음, 선한 마음, 공부하고 싶어하는 마음, 수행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일어나게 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? 스님이 자기 공부하기도 벅찬 사람들이 뭐 어, 저처럼 이렇게 어, 법납도 얼마 되지 않은 사람들이 사실 내 수행도 바쁜데 누구에게 그런 마음이 일어나게 하려면 굉장히 진실해야 됩니다. 말도 행동도 하, 굉장히 진실해야 그 이산 혜연선사 발원문처럼 내 모양을 보느니나 내 이름을 듣느니가 나만 보면 막 마음이 일어날 수 있도록. 근데 이제 저를 보면 약간 바쁘고 마음이 흥분되시죠? <laughs> 제가 막 여기저기 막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런 모습을 갖추도록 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십 분을 잘 안 넘기는데 네, 오늘 좀 말이 많았던 모양입니다. 어, 스님으로 이렇게 이 수행 생활을 하다 보면 늘 이제 두 가지 막 그 양면, 어? 뭐 가식과 솔직함, 뭐 수행과 현실, 뭐 스님으로서의 이 위의와 내가 갖고 있는 본 모습, 또 성스러움과 어, 내가 쫓아야 할 성스러움과 이 세속적 욕심들, 이 사이에서 늘 괴로워요. 그래서 이 앞뒤가 똑같아지는 게 제 목표지, 목표인데, 그 무슨 그 대리운전 광고 보니까 앞뒤가 똑같아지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저도 그런 게 목표긴 합니다. 네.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법문도 마무리하고 올 한 해도 어, 잘 마무리하겠습니다. 몸이 아프신 분들은 제가 이제 우리 불자님 중에도, 우리 절에 오시는 불자님 중에도 지금 많이 편찮으신 분들이 있는데 늘 간절히 기도합니다. 근데 아프다고 막 이렇게 움츠려들고 <clears throat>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요. 막 뭘 잘 일부러라도 드시고 더 움직이시고 낫길 바라면 안 됩니다. 내년에 더 아플 수 있어요. 일단 드시고 보는 거지. 그리고 막 움직이고 해야 돼. 내년에 더 아파요. 그러니까 막, 아, 그, 더 활발활하게 그렇게 사시면 좋겠습니다. 연말 잘 보내시고 새로운 일 년 즐겁게 맞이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